잊지 않을게. 수강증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반딧불이 이 배지가 나갈 겁니다.
그리고 우리 이제 기록, 기록과 기억을 하는 이 귀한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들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고, 사라진 기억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일 수 있지만 오래 기억하고 가나다라 우리 기억 니은 디귿에서 기억은 시작에 놓여 있는데 과거이지만 동시에 가장 처음이 될 수 있는 그 무엇으로서의 기억이라는 이야기도 해주셨거든요.
뭐 나중에 보도가 됐지만 어, 전원이 뭐 다, 뭐 다, 다 이제 문제 없이 아이들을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, 그, 그 배에 탔던 사람을 찾아야
답답한 상황. 지시에
진짜 사회 계속 이런 참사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삼 년간 그렇게 안산에 살면서 예, 그렇게 다시 안산 성수동에서 살면서 이제 뭐 기억저장소
사 층과 사 층 강당에
저희 오늘 주어져 있는 시간 속에 서로 서로를 알아가는 것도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. 근데 왜 서로 얼굴은 알긴 아는데 인사할 사이는 아니면 애매하잖아요. <laughs> 그쵸?
네, 얼굴이 좀 흔한 얼굴이.
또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꼭 경험해야만 나의 기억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날, 그 현장, 그때 나는 거기 없었지만 살아오면서 점점 더 나에게 가까이 오는 기억도 있는 것 같거든요. 그 순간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들, 내가 자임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기억을 잊지 않고 사회적인 무엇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.
점심시간인데요. 저희들
아, 네. 이천십일 년에.
네. 근데 저희 보통은 다른 활동가들
기억과 약속의 길이라는 걷기, 순례길을 함께하는 그 시민들이 계셨잖아요. 그 깃발이 저런 <laughs> 쌤 이제 이 이름이 있고 꿈이 있고 생활이 있었던 학생들 한 명 한 명씩 만나게 되고요.
그래서 이 기억교실을 지금 이 자리에까지 오게
육 개월 이상을 제가 이 기억저장소를 어, 안 맡겠다고 맡기 전에 사실은 많은 고민을 해서 어떻게 저장소를 이끌어갈 것인가, 기록물을 어떻게 만... 이 기록들이 너무 소중한 거죠. 이거 팽팽했습니다. 목소리가 그때도 블랙야크를 입고 있습니다. 딱 지켰습니다. 이게 블랙야크.
그런 의견들을 모으는 과정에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요?
제가 오면서 어, 모든 서류를 다 정리를 하고
그 내 아카이브로서의 나고 archivist, 기록자로서의 나. 그래서 우리가 상호작용하고 주고받으면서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한다는 의미는 하나의 사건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에 정말 무엇으로 이 기억을 남길 것인가.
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상황에서
가서 막 간담회 같은 데 가서도 적나라하게 이렇게 얘기.
그곳에 드리고 한 거예요. 했는데 요 근래 또
지금 제 나이 또래이신 것 같아요.
너무 어려운 거예요.
웃겨주세요. 웃겨주세요.
세 군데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너무 예뻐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가셔도 돼요. 예, 신부님 가셔도.
왜? 아니 내가 앞에 있잖아. 오늘 아침부터 나 커피 타고 다닌 거 알아?
어?
오늘 이거 쏟아져가지고.
아, 나 이거 아까
근데 갈 때까지 그걸 쏟아가지고 닦게 만드네. <laughs> 우리 안 눌렀어? 어?
고맙습니다. 다시 고맙습니다.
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